내가 굳이 너한테 맞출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점점 들기 시작하면서 이별의 준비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가게? 영상 좀만 더 봐봐. 겁나 재밌어. 그리고 구독도 한번 눌러주고. 벌써 가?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자를 만날 때 굳이 말할 필요 없는 것들에 대해서 말을 해볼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나 잘 돼가는 사람이나 나에게 호감을 느끼며 다가오는 이런 사람들, 여러 유형의 남자가 있겠죠. 하지만 친구를 제외하고 연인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1이라도 있는 사람이라면 이런 말을 굳이 해야 되나 라는 것들에 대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비교 및 뒷담이에요. 그 사람을 그냥 친구로 두겠다면은 괜찮겠지만 연인으로 조금이라도 발전할 게 보이는 그런 사람이라면은 이런 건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비교는 어찌됐건 가장 크게 많이 비교하는 거는 전 남친과의 비교입니다. 누군가에게 장점이 있으면 누군가에게 그게 단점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이 사람이 장점이면 이 사람이 단점으로 다가올 수도 있고요. 이렇게 비교를 끊임없이 하게 되다 보면은 추억에 잠겨서 거기서 헤어나오질 못합니다. 새로운 사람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걸 만약에 입 밖으로 내뱉었다고 한다면은 그거는 정말 잘못되고 있는 겁니다. 말을 하게 되면은 돌려 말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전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집착 때문에 헤어졌다. 그러면은 그 남자는 이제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단 하나를 하겠죠. 아, 이 사람한테는 집착을 하면 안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생각이 드는 순간 그냥 거기에만 몰두를 하고 당신에게 맞춰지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 순간에는 굉장히 잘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게 점점 커지고 커지고 커지다 보면은 그 연기는 한계가 옵니다. 그 연기에 한계가 오면은 당연히 싸움으로 이어지고 그 싸움은 이별로도 갈 수 있다는 겁니다. 뒷담은 누구나 싫어하는 걸 알고 있죠. 본인을 만날 때마다 누군가의 험담을 보고 있다면은 그 남자의 머릿속은 단 하나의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아, 얘는 혹시 다른 사람한테 내 욕도 이렇게 하고 다니나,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누군가의 뒷담을 한다는 것 자체를 좋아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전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나와 잘 돼가는 사람에게는 절대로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당신과 그 사람 둘이 있다면은 그냥 둘이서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주제로 대화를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단점 및 콤플렉스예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단점이나 콤플렉스를 미리 오픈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정말 엄청 많습니다. 진짜 만나면은 아, 난 뭐가 이런데 난 이게 안 이뻐, 난 뭐가 이쁜데 난 이게 너무 안 이뻐, 이런 식으로 말을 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아무렇지도 않게 느껴져요. 뭐 이런 단점도 있구나, 내가 이렇게 지켜줘야겠다, 아, 나만 알고 있어야겠다, 이런 약간 보호 본능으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게 그 머릿속에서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을 하루 만나면서 이틀 만나면서 10일 만나면서 또는 1년을 만나면서 그 단점이 점점 부각이 되기 시작해요. 당신이 당신 입으로 말한 그 단점이. 우리는 어쩔 수가 없어요. 좋은 일 100가지보다 안 좋은 일 한 가지가 더 핫 이슈가 되는 거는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는 그런 사회에 살고 있어요. 확실히 우리도 그런 거에 더 흥미를 느끼는 사람들이고요. 굳이 자신의 입으로 나는 이런 게 단점이다, 나는 이런 게 콤플렉스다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의 예를 들자면은 예전에 어느 한 영화를 봤는데 제가 그 제목이 기억이 안 나는데 거기서 여자친구 가슴 위쪽이었나 이쪽에 점이 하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처음에는 그게 하트 모양 같아서 너무 귀여워 보였대요. 근데 이게 시간이 흐르고 흐르면 흐를수록 그 점이 바퀴벌레 같다고 표현을 하는 영화였습니다. 처음에는 그 사람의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게 모든 게 다 단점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사람은 생각하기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당신이 먼저 말해서 예방을 한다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눈치채기 전까지는 그냥 꽁꽁 싸매고 사십시오. 아마 평생 죽을 때까지 모르는 경우도 발생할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본인 사정이에요. 가장 크게 와닿는 거는 집안 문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인간관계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집안 문제를 가장 많이 언급을 하시는데 가난하게 살았거나 아니면 내가 좀 없이 컸다고 하시는 분들은 간혹 가다가 이런 걸 오픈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사람은 당신의 가난을 보고 다가온 사람이 아니에요. 괜히 자신을 깎아내리면서 그렇게 부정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가난하게 살아서 이제 이걸 빌미로 나는 이만큼 성공을 했다 이런 계기를 가져서 이게 올라온 사람이면 정말 좋게 이제 시너지가 발생을 하겠지만 그 남자 앞에서 굳이 나는 우리 집이 너무 가난하게 자라서 내가 돈 쓰는 게 정말 잘 안 돼. 그래서 돈을 좀 많이 아끼고 저축을 하는 편이야. 이런 말을 들었을 때 당신을 안지 얼마 안 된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할 거예요? 당신을 정말로 좋아한다면 아, 이 사람은 정말 근검절약하면서 정말 알뜰하게 사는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겠죠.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아, 이 사람은 구두쇠구나, 짠돌이구나, 아, 정말 같이 어울리면 너무 힘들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많다는 겁니다. 어느 쪽으로 작용할지는 몰라요. 근데 대부분이 처음에는 이게 아, 근검절약, 근검절약, 아, 너무 좋은 여자다, 정말 난 이런 경제적인 여자가 필요해, 이런 식으로 당신을 만납니다. 하지만 당신의 그 연애 스타일을 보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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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점점 변질돼가는 거죠. 처음에는 근검절약을 좋아했던 그것이 나중에 가서는 이제 아, 구두쇠네, 씨, 맨날 나만 돈도 안 쓰고 맨날 돈 나만 쓰네 이런 생각이 막 자리 잡음으로써 이제 점점 질려가는 거죠. 처음에 이런 걸 오픈을 안 하고 그 사람을 만났다면은 굳이 당신이 처음부터 이걸 오픈을 해서 그 사람이 나중에 나를 비꼬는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 놔둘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인간관계는 당연히 마찬가지고요. 내 성격이 이래서 나는 별로 주변에 뭐 친구가 없다, 난 되게 뭔가 다혈질이다, 뭐 너무 내성적이다, 어찐다 저찐다, 뭐 이런 것들이 대충 있겠죠. 남자는 처음에는 그 여자를 꼬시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 합니다. 당신이 말한 것 위주로 이제 주로 실천을 할 거고요. 그 사람의 본 모습을 보고 싶다면은 이런 단점을 말씀을 하지 마세요. 말을 안 해야 그 사람이 알아서 지가 매너 있게 행동을 합니다. 앞에 1, 2, 3번에 말했던 걸 모든 걸 다 이 오픈을 했을 때 이 남자는 당신이 말한 거에 대해서 힌트를 얻어서 거기서 발전을 해 나갈 거예요. 물론 초점도 다 거기에 맞춰져 있으니까 당신이 싫어하는 행동을 처음엔 다 안 하겠죠. 자신과 안 맞는 걸 인내하면서 당신을 좋아하는 마음 하나로 그저 이 관계를 이어갔던 건데 그 남자가 이 좋아하는 감정이 점점 식어가는 그 순간 이거는 싸움의 소지밖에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나는 이때가 이거에 대해서 내가 계속 맞춰주고 있었는데 이제 나중에 가면은 이게 보상받길 원하는 그런 심리가 작용을 하는 거죠. 내가 굳이 너한테 맞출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점점 들기 시작하면서 이별의 준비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렇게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굳이.
여러분이 정말 좋은 남자를 만나고 싶다면은 아무것도 말하지 말고 그저 그 사람이 자연스럽게 묻어나오는 그 매너와 배려를 보세요. 그 배려는 진짜로 그 어떤 여성을 만나도 그 사람이 이제 자연스럽게 나온 행동이기 때문에 이게 진짜 그 사람의 본 모습입니다. 연애가 시간이 흘러서 나중에 나오는 그 모습도 본 모습이겠죠. 이런 걸 보고 이제 당신과 맞는 걸 선택하는 거지 처음부터 당신의 입으로 모든 걸 말해줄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 다고였고요. 감사합니다.